이렇게만 나오면 되죠.
아.
왔다 갔다 하면서 할 거라서 괜찮을 것 같아.
아, 안녕하세요.
아 근데 솔직히 지금 위대한 쇼 봐야 되는데.
아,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네 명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라비는 아, 자느라 네, 못, 못 왔어요.
그쵸, 라비 형이 아직 자고 있어가지고. <laughs>
Good night.
레오 근데 제목 못 봤죠?
예.
끝나고 봐요.
응.
안녕하세요. 저는 빅스의 비주얼
나 짜증날라 그래.
비주얼과 지능을 맡고 있는 켄이라고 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네, 안녕하세요. 빅스 레오입니다.
이미지.
안녕하세요. 저는 빅스에서 겸손과 그리고 미덕과 형들에 대한 존중과 배려와 그런 심성을 갖고 있는 막내 혁입니다.
아, 멋있어.
네.
위대한 쇼.
나머지 좋은 거 다 맡고 있는 홍빈입니다.
근데 혹시 이분은 누구?
누구야?
아, 그 라비 안 와가지고 옷만 입고 액세서리까지 라비가
아, 고기 고기 구워주시는 여기 아저씨.
같이 드시는 거죠, 그리고?
빌리셨더라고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오늘
아, 라비 형 대역이구나.
음.
어.
진짜 똑같.
안녕하세요.
오, 목소리 똑같아.
오, 목소리도 똑같아.
안녕하세요.
그, 그 녹음기 들고 다니시더라고.
라비 대신 인사 좀.
네, 안녕하세요. 오늘 라비 대역을 맡은 라비입니다. 오늘 라비 씨 바쁘셔가지고.
우와.
예,
네.
우와, 아저씨!
감사합니다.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근데 등에 김치 국물은 왜
네.
진짜 신기해요.
묻었어요?
아저씨, 오늘.
어, 잡사요.
아, 잡사요.
잡사요.
오, 거기.
잡사요, 잡사요. 짜라짜라짜. 지금 라비 형이 다 이렇게 손수 핸드메이드로 굽고. 근데 솔직히 레오 형이 또 서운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하죠. 이 라면은 레오 형.
네, 라면 레오 형이 끓였어요.
<laughs>
형도 뭐 인사하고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아, 형도.
고기 다 구운 레오입니다.
지금 라비가 끓인 것도 다 보여.
형, 그거 마음속으로 욕하는 것도 안 돼요. 그것도 안 돼요.
와, 안 돼.
어.
맞아, 그거 근데 걸려요, 그거.
되게 어 걸려요. 되게 좋은 생각만 하고.
요즘에 브이라이브 그걸로.
보이시죠, 여러분? 저 화, 안,
아니 이거 상추
오, 형, 진짜, 진짜.
안 보이네? 안 보이네?
남으니까 상추 좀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보이나?
형 뭔데?
앞마당에서 뽑아온 거거든요.
갑자기 무슨
아, 아저씨. 아저씨가 상추 먹으래요, 형.
남
켄 형이 그럼 아까 말한 대로 스마트를 담당하고 있으니까 지금 우리가 뭐 하고 있는지, 네,
어.
어렵다.
뭐 그런 느낌으로 형이 살짝 설명을 해주세요.
네, 저희가 지금, 어, 뭐, 지역은 한국,
어, 달고.
지역은 한국.
어, 근데 춤도 되게 잘 추시네.
충도 좋죠?
어.
등으로 춤추시는 거 같은데.
저희가 지금 <clears throat> 이렇게 아저씨, 그 오디션 볼 생각 없어요?
아저씨 그루블린이라는 회사 알아요?
예?
그루블린.
거기서 래퍼 찾는다던데.
그루블린이에요? 그루블라인님.
어떤 말 계속해봐.
아, 네. 그, 잠깐만, 이거 먹어야 되네.
내가 먹을게요, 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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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이네.
진행하세요.
어,
네, 저 어떤 거는 구워야지.
네, 저희가 지금 이제
아, 먹어.
말할 거야, 말 거야.
겸사겸사 오늘은 약간 쉽니다 이런 느낌으로, 네, 이제 명절 딱 끝나고 나서 이제 마지막으로다가 딱 이제 쉬는 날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놀러 왔죠, 저희가.
이거 뭐예요?
어떤 거요?
먹다 흘렸네.
아, 뭐 흘렸네.
이거요?
자.
아유, 코딱지요, 제가. 아무튼 간에
원래 브이라이브면은 댓글 읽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댓글 읽어주세요.
아저씨 어떻게 알아요?
라비씨.
학생들 요즘 트렌드 모르는구만.
오, 트렌드남.
에... 쉬는데 앞에 카메라가 많아. 재환이 유튜브 좋대요.
오.
어, 유튜브 이름 뭐죠?
I can do it!
You can do it.
오케이.
I can do it이요.
I can do it, you can do it, do it, do it.
You can do it.
아, I can do it이요.
막내 보면서 막내 보는 중.
아, 아니지, 아니지.
집에서 막둥이를 보고 있으면서.
지금 티비로는 내가 나오는 위대한 쇼를 틀어놓고 핸드폰으로는 이걸 보고 계신 굉장히 바람직한 현대 트렌디한 분인 거지.
아, 어,
그렇죠. 멋있네.
좋은데?
아저씨 얘기는 없어요?
아저씨 얘기는 아무도 안 해. 아니 근데 뭐 어떤 사장님 자꾸 찾네.
깡, 깡패세요? <laughs> 되게 무섭게 생겼네.
<laughs>
<laughs> 되게 무섭네.
착해요.
사장님 자꾸 찾는데.
순하고. 어, 잠깐만. 저 근데 오늘 얼마 줘요?
에?
얼마 못
그루블린이랑
이만 오천 원.
드려요. 얼마 못 드려요.
회사에 가면 돼요.
이만 오천 원.
아, 그래 조금 주네.
얼마 못 드려요.
그럼 가는 길에 카메라라도 하나 가져갈게.
오백이십사 원 드릴 수 있어요.
최저 시급도 안 되네.
어, 이제 뭐 여러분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뒤집어야 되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마기 사랑합니다 람지 신대된 나는 오조조.
역시 브이라이브 하면 다국가겠지? 우리만 설날이었을 거 아니야?
추석.
아, 추석.
구석은 아무도 안 해.
<laughs> 추석이었어.
그렇죠. 한가위. 형 이게 뭔지 맞춰. 형 이게 뭔지 맞춰봐요. 한가위. 한가위.
와.
그 같이 구워줘 이거.
핸드폰?
어.
다행이다, 내가 아니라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총각 위대한 쇼 얼마나 위대한가?
안 보셨어요 아저씨?
여기서 문제. 위대한 쇼에서 혁이의 캐릭터 이름은 무엇인가요?
정우,
정답,
성까지.
라비, 한정우, 박정우, 정정우,
정답을 해야지. 김, 김정우.
땡.
장정우,
김정우,
땡.
장정우 우리
무엇이죠?
백정우,
무엇이죠?
맨날 정, 정우라고만 올라오던데?
곽정우,
그냥 정우야.
안정우.
작정우.
최정우입니다. 작정. 최정우입니다.
와, 최가 안 나오네. 우리 엄마 서운하겠다. 우리 엄마 최씨인데.
왜 최씨야?
할아버지가, 외할아버지가 최씨셨어.
아니 형 말고. 형 말고.
아, 나 말고? 아.
어, 형이 캐릭터 말한 건데.
뭐야, 나한테 관심 좀 가져줘.
아, 여기서 부모님 얘기를 계속.
아. 나한테도 물어봐줘 좀.
<laughs> 내가 왜?
내가 내가 갖고 있...
어, 야, 아까 저기 그 생겼네?
이거?
아니, 뭐, 뭐. 이거 별로야?
어, 어.
이거 되게 형 스타일이긴 하다.
그치?
이걸로 이제 올리면 N형한테 연락 올걸?
아, 오케이.
<laughs> 케나 필터 좀.
<laughs>
다, 다행이다. 전화 안 와서. 너무 빨개 보이나?
이거 어때? 난 이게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아무란데? 싸이월드 감성 아니냐 이 정도면?
기본으로 가죠.
그래. 조명도 했는데 뭐.
어?
맞아.
<coughs>
이거 첫 개 아니야? 먹었어?
나? 나 너 밥 안 먹었다 그래서 한 끼도 안 먹었지.
그러니까 그렇다고 들었는데 다 먹었.
아까 엄청 먹었어.
형이 한 끼도 못 먹었다 그래서 안 먹었지. 형이 밥 안 먹었는데 어떻게 밥 먹냐? 이거 왜 안 데폈냐 밥을?
데핀 거야.
데핀 거야? 식은 거구나.
라비야, 그, 너, 너, 아니, 소개를 해야 된다니까, 너를?
보셨죠? 제가 밥이 식을 때까지 고기 구웠어요. 저렇게 페이크로 굽고 있는 척하면 안 됩니다.
라비야, 너 소개해야 된다고, 화려하게. 우리 화려하게 다 소개했어.
화려하게? 어, 저는
재환이도 오리 먹고 싶어해.
재현,
화려한 랍입니다.
아니 아니 아니.
엄청 바쁜데 다들 오늘 모였어요.
깼었어요 그거.
맞아요.
깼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낮에 할 일들이 좀 있어서 그걸 하고 늦게 합류했는데 또 중간에 또
에이, 자고 자고 와가지고.
예.
<laughs> 뭘 자고
에이.
음.
근데 중간에 또 혁이도 촬영 있어서 막 갔다 오고 이렇게 바쁜데 또 이렇게 저희가 모여서 뭔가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켄 형 애교나 봅시다.
아, 오케이, 좋다.
뭐 어떤 거 보여드릴까요?
뭐 새로 연마한 거 있을 거 아니에요, 형?
됐어요, 그 정도. 맞아, 발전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애교라는 자체가 아니 뭐야?
아 귀엽다.
만.
혁이 오늘 훈훈하게 깔 잘 맞춰서 입었네.
저요?
염색했어?
예. 원래 정우가 근데 염색을 했, 했긴 했는데.
어. 그러니까 너 정우 되고 처음 보잖아.
아, 그래요?
난 정우 본 적 없는데.
정우 봤는데요?
나 형이 대본 읽을 때부터 왔는데.
나 정우
아, 아 최정우? 아 내가 봤던 정우 딴 정우다.
나 정우 첫 방에 나오는 줄 알고 봤다가 안 나와가지고.
아. 됐고, 형 면담.
고민 말해야겠다.
지금 이렇게 또 오랜만에 빅스 멤버들이 비록 군복무 중인 우리 N형은 없지만 레오 형, 그리고 홍빈이 형, 그리고 저, 그리고 켄 형, 그리고 여기 사장님, 랍 사장님까지 여기 또 오랜만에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네, 여러분들에게도 또 저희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만큼 즐거운 어, 선물이 될 수 있는 뭔가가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보면서 저희가 또 곧 있으면 신곡이 나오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신곡과 함께 또 이번 달 말에 콘서트도 있기 때문에 어, 이번 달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신 우리 별빛 여러분들에게 정말 의미 있는 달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 여러분들도 마음껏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네!
야, 켄 형 진짜 대단하다.
오케이, 됐어.
<laughs> 너무 귀여워.
네, 어, 혁이가 이렇게 잘 말해줬는데 저희가 오랜만에 이렇게 다 같이 모였잖아요.
레오 형이 되게 좋아했어.
그냥 반복하는 말 말고 새로운 거, 새로운 거.
비록 안까 비록 이제 안까 안까 비록 애냥이 없지만 아무튼 어, 열심히 이렇게
안 까? <laughs> 안 까? 안 까? 안 까? 슬퍼?
쓸 거야.
왜 말이 막혀서?
어, 마, 아니 지금 말을 잘 못해서.
그래서 오늘 오늘 패션 설명해 주세요.
오늘이요? 자색 고구마 느낌, 네,
음, 자색 고구마칩.
어, 깔 맞춘 거예요?
바지, 와인 느낌. 음. 음?
잠옷.
음, 음, 음.
애교쟁이네.
잠옷.
근데 아까 켄 형이 진짜 야한 바지 입고 있었어.
왜?
몰라, 막 다 보이던데?
반바지?
레오 형, 마지막 인사.
어, 어 대박. 잘 찍었다. 네, 여러분 조만간 또 만나길 기대해 주시고 인사드릴게요.
들리겠지?
저희는
까지.
<laughs> 네, 빅스였습니다.
네, 빅스였습니다.
앨범 나올 때 보려나 이제?
그냥 뭐라고? 소주 한 다섯 병 까자고?
열 병 까?
<laughs> 까기만.
응.
안녕.
몇 번을 돌아가 아무도 몰래 너라는 중력이 이끄는 곳에 모두가 이런 건 위험하대.
What you gonna do?